현재 리플은 폭락하는 암호화폐 시장에 휩쓸려 조정의 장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보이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제가 흥미로운 정보를 얻게 되어 여러분께 공유드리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었는데, 바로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심슨 애니메이션과 리플에게 얽힌 비밀을 한 가지를 소개하려고 해요. 심슨 애니메이션은 1989년부터 방영을 한 30년이 넘는 미국의 국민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만큼 아는 사람들도 많고 한국에서도 유명한 애니메이션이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예언을 적중시킨 예언의 만화로도 유명한 작품입니다. 심슨 애니메이션은 현재까지 300개가 넘는 예언을 적중시킨 것으로 유명한 애니메이션인데, 단순히 만화라는 한 장르를 넘어 정치적, 철학적으로도 그 유명세를 떨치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심슨이 리플에 관련된 예언을 해서 너무나 흥미로운 나머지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동안에 심슨이 어떤 예언을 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몇 개의 에피소드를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08년에 방영된 시즌 20 제4화에서 호머는 미국 대통령 선거에 투표하러 나갔습니다. 투표소에 도착한 호머는 투표 머신 앞에 섰고 두 명의 후보 중 한 명을 선택해야 했죠. 호머는 여기서 오바마에게 투표를 하려고 했으나 생뚱맞게도 자신의 한 표가 존 맥케인에게 투표한 것으로 되어버렸는데요. 계속 재시도를 반복했지만 모두 맥케인에게 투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4년이 지난 2012년에 열린 선거에서 이 사건은 실제로 일어났는데요. 펜실베니아주의 투표자가 오바마 쪽 버튼을 눌렀는데도 대립 후보자인 밋 롬니 쪽에 체크 표시가 나타났었죠. 또한 트럼프의 취임 또한 맞췄는데요. 트럼프는 모두들 아시다시피 트럼프 기업의 회장이었고 트럼프 타워라는 자신의 이름을 딴 타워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재력가이자 재벌입니다. 2000년도에 나온 이 에피소드에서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것을 예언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 연도는 2016년이었죠. 무려 16년 전의 사건을 예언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고작 만화에 너무 몰입하는 거 아니야? 몇 번의 우연히 들어맞은 거겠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까지 심슨 에피소드가 맞춘 예언만 무려 300가지가 넘습니다. 게다가 모름지기 예언이라는 것은 바넘 효과를 노리고 두루뭉술하게 설명하는 것이 많지만 심슨은 그 디테일이 너무나 정확해요. 인물의 구도, 상황, 시대, 심지어 입고 있는 옷까지 비슷해도 너무 비슷한 나머지 그냥 대놓고 그림으로 그렸다고 해도 믿을 정도입니다. 또한 심슨은 암호화폐, 즉 코인에 관련된 예언을 여러가지 한 것으로도 유명한데 그 중에서도 NFT에 대해 이야기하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NFT는 암호화폐로 만들어진 카드죠. NFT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대단히 혁신적인 아이템이었습니다. 분산 원장 기술을 통해 발행한 NFT 크립토펑크 9998 모델은 카드 조각 한 장에 6,200억에 팔리기도 했었죠. 2021년 10월까지만 해도 NFT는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현재는 99% 하락한 거저주는 가격에 내놓아도 아무도 사지 않는 참혹한 현실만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심슨은 이러한 상황을 미리 예견이라도 한 듯이 2020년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NFT는 아무 가치가 없고 쓸모가 없다고 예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정확히 몇 년이 흐른 지금은 그 예언대로 NFT의 가치가 많이 줄어들어 아무도 사지 않고 거래하지 않으며 시세가 94% 폭락하게 되었고요. 게다가 비트코인의 가격은 노골적으로 무한대라고 표기한 장면 또한 찾아볼 수 있죠. 이렇듯 심슨은 암호화폐에 관련되어서 여러가지 예언을 한 것으로도 유명한데, 더 흥미로운 것은 리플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또 다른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심슨 가족 에피소드 18 시즌 21에서 어린이집으로 간 호머 편의 한 장면인데요. 화면에서는 호머가 막내딸 매기를 들고 있고 뒤에는 유치원 배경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뒤에 보이는 몇 개의 그림들을 주목해야 하는데요. I love Ripple 로고와 상승 중인 차트, 그리고 동양의 음양을 상징하는 태극 문양이 등장하죠. 자세히 안 보면 순식간에 지나갈 그림들이지만 천천히 보면 로고가 리플의 로고와 매우 흡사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차트 또한 어린이집에서 TV 속 차트를 보여줄 리 없고 태극 문양은 미국 애니메이션에선 보기 드문 요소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그림을 보고 리플의 아시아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표시하는 요소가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리플의 아시아 시장 점유율은 다른 대륙들을 통틀어서도 매우 높은 상황이라 이러한 이야기가 엄청나게 과장 섞인 이야기도 아닙니다. TV에서 보이는 차트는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그리고 있고 그 옆에는 Gifted Area라는 글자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기프트는 주다 혹은 선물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로 인해 리플의 ETF가 얼마 안 남은 지금 리플 ETF 승인이 되는 것을 예언한 심슨 애니메이션에서 리플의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예고하고 있다는 분석도 심슨 커뮤니티에서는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슨 제작진은 여태까지 특정 암호화폐에 대한 예언을 계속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리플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관심을 보여왔는데요. 이것은 심슨 제작진이 개인 트위터에 올린 그림입니다. 대놓고 리플과 SEC의 법적 공방을 묘사한 장면이죠. 왼쪽은 SEC 측 사람들이고 오른쪽은 리플 측 사람들입니다. 해당 그림은 약 3년 전에 게시된 것으로 현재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 간의 법적 분쟁 관계가 맞아떨어지는 점에서 또 한 번 주목을 받았어요. 이쯤 되니까 심슨의 예언을 보는 수많은 사람들은 심슨은 예언을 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미리 수작질을 하기 전에 에피소드 제작을 의뢰하였고 그에 따라 만화를 그렸을 뿐이다. 군중 심리를 자극하기 위해 자작극을 벌였을 뿐이지 모두 쇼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실 예언을 해서 맞췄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세력들이 미리 할 계획을 만화로 만들었다는 것이 신빙성 있어 보이는 말이긴 하지만 이런 건 우리한테 별로 중요하지 않죠. 중요한 건 과연 25년에는 심슨이 어떤 예언을 했으며 그 예언으로 인해 우리는 어떠한 이득을 볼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인데, 앞서 언급드렸듯이 심슨은 세계 경제시장과 NFT, 비트코인의 가격 측정 등등 돈과 관련된 예언을 여러 번 했고 그것들은 모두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리고 2025년 올해에도 심슨은 예언의 에피소드를 그려내었죠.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심슨 에피소드의 미방영 에피소드인데 해당 영상을 클릭해서 재생하려고 하면 차단된 영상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영상을 그대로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 에피소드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24년 트럼프의 재선을 예언한 심슨 에피소드의 이후를 다룬 이야기인데, 트럼프는 재선을 하고 난 이후 미국 경제체제를 살리기 위해 여러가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그의 노력과는 달리 경제체제의 위기와 인플레이션이 고조가 되죠. 트럼프는 이 위기를 탈출하고자 현물 자산과 상반되는 암호화폐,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에 더욱 혈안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던 도중 트럼프의 평상시에 적개심을 가지고 있던 어떤 해커 단체가 해킹을 통해 비트코인의 가격을 1달러까지 내리게 되는데요. 물론 현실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1달러까지 내려갈 가능성은 0%지만 실제로 바이비트가 얼마 전에 해킹을 당해서 가상화폐 시장 자체가 큰 타격을 입고 가격 자체가 쭉 내려간 일화가 있었죠. 이후에 미 정부는 긴급 대책회의를 통해 암호화폐 보안을 담당하는 블록체인 기술을 강화하고 비트코인을 대체할 코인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코인은 엄청난 급등을 이루면서 미 경제를 다시금 살리는 발판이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심슨의 에피소드에서 다루는 이 코인이랑 매우 유사한 로고를 가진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코인도 블록체인 기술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는 코인이며 추후에 기술적으로도 수십만 퍼센트의 급등을 이룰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관측되고 있었죠. 이미 심슨의 예언에서는 바이비트 거래소가 해킹되어 비트코인이 타격을 입는 에피소드를 예언했고 미 정부가 공식적으로 밀어주는 코인이 있다는 것을 예언한 만큼 저는 이 코인이 그 예언에서 언급한 코인일 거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님들을 위해 단순히 만화의 장난 같은 요소를 넘어서 수십 배, 수백 배는 폭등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이 코인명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해당 영상을 유료방업자, 광고업자들도 볼 수 있고 또 이 정보를 악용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시청자님들에게만 공유할 수 있게끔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인지 스팸업자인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보내주세요. 010-8320-2240 위 번호로 다른 글자 쓰지 마시고 예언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인지 스팸으로 차단해놨는지 그 여부만 확인하고 바로 종목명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010-8320-2240 위 번호로 예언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종목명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세요. 간혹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다 보면 그렇게 돈 잘 벌 수 있는 코인 있으면 너만 벌면 되지 왜 우리한테 알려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데 어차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자 실제로 연락을 주고 코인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극소수입니다. 결국 돈은 행동력을 가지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벌어간다는 이야기죠.
저는 선택권을 드리는 것이고 이 기회를 잡을지 안 잡을지는 오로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지속되는 조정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작은 희망으로 더 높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와 멤버십 가입 요구를 하지 않으니 이 부분을 꼭 참고하여 사칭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드디어 개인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채널명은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입니다. 제 개인 채널에서는 해당 영상에서는 소개하지 않은 여러가지 비공개 종목과 그리고 투자 비법 등 다양하고 유용한 영상을 그 어떤 채널보다 더 빠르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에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 검색하셔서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더욱더 빠르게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경제적인 자유를 얻어 행복한 나날을 보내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